안녕하세요. 교정과 전문의 김근화 원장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비수술 주걱턱 비발치 교정 케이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환자분께서도 이제 여자분이신데 보시면은 똑같이 앞니가 거꾸로 물리는 걸 볼 수가 있고, 첫 번째 케이스에 비해서는 이제 그리 심하다고 볼 수는 없으실 거고, 밖에서 봤을 때 확실히 하관 쪽이 조금 두드러져 보이는 양상을 보이고 계십니다. 구강 내 사진을 보시면 특히 여기 송곳니 부위가 공간이 좀 많이 부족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덧니처럼 위쪽에 송곳니가 나고 있으시고, 요 덧니 때문에 위에 치아 중심선이 좀 이쪽으로 많이 치우쳐진 상태고, 위에는 치아 중심선이 여기, 아래는 여기 있죠. 그래서 중심선 차이가 좀 많이 나시는 편입니다. 치료 과정이 비발치이기 때문에 아랫니가 그 발치 케이스보다는 뒤로 가는 양이 적기는 하지만 발치 없이 아랫니가 뒤로 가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어금니 사이에 미니스크류를 식립을 한 다음에 이렇게 고무줄을 걸어서 아랫니를 전체적으로 뒤로 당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비발치라고 하더라도 대부분 이제 아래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사랑니 발치는 만약에 사랑니가 있다면 꼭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스크류를 심어서 아랫니를 뒤로 당기고, 아까 케이스와 마찬가지로 윗니는 이제 덧니를 피게 되면은 앞니 각도가 약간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서 배열이 되거든요. 그래서 위에 앞니는 약간 앞으로 빼고 아랫니는 뒤로 놓고 같은 원리로 치료를 진행을 했습니다. 치료 후 사진을 보시면은 거꾸로 물리던 앞니가 정상적으로 교합이 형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수술을 하거나 아까 전 케이스처럼 발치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외모적으로 봤을 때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다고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입술 라인 같은 경우는 치료 전에 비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졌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치료 후 구내 사진입니다. 어, 처음에 중심선이 틀어진 정도가 그래도 꽤 심하셨는데 다행히 이분 같은 경우는 잘 맞게 끝낼 수가 있었고, 어금니 교합 같은 경우도 아까보다는 좀 더 좋은 상태로 끝낼 수가 있습니다. 옆에서 보시면 아랫니는 약간 뒤로 누운 각도로 보이고 있고, 윗니는 각도가 약간 큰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치료 전후 비교 사진이고요. 얼굴 사진을 보시면 큰 차이가 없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처음에 비해서 윗입술이 원래 아랫입술보다 살짝 앞쪽에 나와 있게 형성이 되는 게 조금 더 이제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길어 보이는 턱 자체를 만약에 좀 길이를 줄이고 싶다 하는 거는 사실 수술의 영역이고, 그거까지 원한다 하시면 처음부터 이제 양악수술 쪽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교정만 하신 다음에 여기 턱끝만 수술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길이를 좀 줄여준다든지 뒤로도 약간 넣는다든지 이런 게 동반이 되면 외적으로도 조금 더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수술 없이 나도 주걱턱을 개선을 할 수 있는지 요거를 이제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가까운 치과에 내원해서 검사를 해보시고, 물론 모든 분들이 이제 수술 없이 교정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골격적인 차이가 크지 않거나 그런 경우만 수술 없이 교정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내가 요 케이스에 해당하는지는 엑스레이나 사진이나 이런 걸 의사 선생님께서 보시고 판단을 해 주실 겁니다. 이상 김근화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